자, 이제 어, 선생님이 원래 준비했던 작품 수보다 확실히 음, 동영상을 찍으니까 더 많은 작품이 이렇게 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시간 관계상 한 작품 정도 더 할 수 있는데 어떤 작품이 가장 음, 잘 맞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해산바가지라는 작품이 그래도 중요한 작품이라 한번 또 들고 왔습니다. 자, 몇 페이지냐면은 이백오십팔 페이지야. 자, 이백오십팔 페이지. 박완서의 해산바가지. 어, 박완서 씨의 작품은 수능이나 모의고사에 정말 자주 등장해요. 왜냐하면은 어, 이해하기도 쉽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들이 거의 확실하기 때문에 항상 자주 인용되는 그런 작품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잘 어, 판단을 하고 또 이것도 이해하면서, 사실 이 작품은 좀 많이 봤을 거야. 근데 이제 그런 측면에서 봤던 부분이 아닌 다른 부분도 나와 있으니까 그걸 보면서 한번 선생님이랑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보자. 앞부분의 줄거리. 나는 나 동그라미 쳐야 되겠죠. 친구의 부탁으로 친구의 며느리가 출산 후 입원해 있는 병원에 함께 간다. 친구의 며느리가 누워있는 옆 침대에서는 아들을 낳은 산모를 시끌벅적하게 축하하고 있다. 이 모습을 본 친구는 둘째도 딸을 낳은 며느리를 매우 못마땅하게 여긴다. 그랬어요. 자, 일단은 나라는 인물과 친구가 있고 친구의 이제 며느리가 있습니다. 나와 친구가 이제 어, 며느리에게 가는 거죠. 자, 며느리가 지금 딸을 출산, 둘째 딸 출산했고요. 나라는 인물은 네 명의 딸과 한 명의 아들이 있어요. 아마 나랑 같이 가자고 한 건 이제 그거를 좀 알려주고 싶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어서 같이 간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 자, 이 친구가 이 며느리의 둘째 딸 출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 굉장히 못마땅해요. 이런 심리 상태인 거야. 그래서 이제 친구가 여기서는 이제 부정적인 사건으로, 아니, 측면으로 얘기할 수 있고, 이 친구는 남한 선호 사상에 사로잡혀 있다라는 걸 우리는 앞부분의 줄거리에서 이렇게 딱 벌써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보자. 제가 시애미 대접을 어찌 이리 할 수가 있습니까? 한 번쯤 쳐다봐도 제가 시애미 같은 건 안중에 없다는 걸 모를 내가 아닌데. 친구가 착 가라앉은 그러나 떨리는 소리로 사돈 마님한테 이렇게 쓰고 어, 들어누운 며느리를 나무랐다. 아, 저도 면목이 없어서 안 그럽니까? 잘 먹지도 않고 시시때때로 저렇게 울고 속을 끓이니 저 애꼴이 말이 아닙니다. 자, 이건 이제 그 친정 엄마니까 어, 보호해 주는 거잖아. 그 변, 변호해 주는 거야 지금. 대신 말해 주는 거야. 그랬더니 아니죠. 제가 시애미 알기는 워낙 개떡같이 하는 애입니다. 개떡같이 표시. 야, 요즘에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아주 그냥 둘이 싸움 나겠지. 하지만 예전에는 이렇게 완전히 사돈 쪽이 음, 갑이야, 갑. 그리고 이제 친정 엄마는 그냥 죄인이야. 딸이 아들을 낳지 못하면 그냥 죄인 취급을 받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개떡같이 하는 애입니다. 벼르고 별러서 한마디 해도 어느 바람이 부나 하는 식이죠. 그러니 말해 뭘 하겠습니까? 그래도 이번 일만은 어른된 입장에서 한마디 다짐을 받고 넘어가야겠다 싶어 이렇게 왔더니만 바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아까 그 사람들이 다 해주지 뭡니까? 저도 귀가 있으니까 들었겠죠? 더 보태지도 덜지도 않을 테니 그 사람들한테서 들은 소리를 고스란히 명심하고 있으라 이러세요. 나 절대로 심한 시애미 아닙니다. 심한 시어머니 치고 자기 심하다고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그치? 그래서 나 절대로 심한 시애미 아닙니다. 이번에 또 딸을 낳은 것 가지고 뭐라지 않아요. 뭐라고 하면서 지금 이 친구는 딸들을 넷 낳고 기어이 아들을 낳았답니다. 자, 이거 뭐 하는 거야? 비교하는 거지. 제일 싫은 건데, 어? 그냥, 그냥 이 사람 들으라고 하는 얘기잖아. 응? 넷 낳고 아들 낳았대 라는 건 뭐야? 너도 빨리 아들 낳아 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야. 음. 딸들이 흉댈 것 하나도 없어요. 그렇지만 남의 집 대를 끌어놓겠다는 걸 어떻게 가만히 보고만 있습니까? 그건 만될 말이죠. 부처님 가운데 토막도 눈을 부라릴 일입니다. 알아들으셨죠? 사돈마, 어, 사돈마님, 더 긴 말은 안 하겠어요. 그 아까 그 사람들이 내 속에 들어갔다 나온 것처럼 내 하고 싶은 말을 다 해줬으니까 어떤 말이었을까? 그치? 어, 아들은 있어야 된다. 어, 아들이 대를 나, 이어야 된다. 이런 거를 이제 얘기했던 거란 말이야. 사람들이. 그 사람들처럼 젊고 교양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으니 이 시애미 생각을 덮어놓고 구닥다리 낡은 생각으로 치지도와 하지는 못하겠지요. 이만 가보겠습니다. 지가 시애미 꼴 안 보려고 흉물을 떨고 있는데 시애미라고 제 꼴 보고 싶겠습니까? 예, 가자! 하면서 이제 화가 난 걸 이야기하는 거야. 지금 보면 여기서 이제 나의 친구와 친구와 이제 사돈, 이 지간에서 지금 이 사돈은 지금 딸을 변호하고 있고요.
죄인된 마음이에요. 자, 사돈 앞에서 지금 뭐예요? 얘는 며느리를 나무라죠. 나무라는 이유는 뭐였습니까? 어. 자, 아들 낳지 않고, 자, 아들을 낳지 못한 거. 사실 이게 이제 진짜 이유죠. 이게 진짜 이면적인 이유인데 이게 속 진짜 이유야. 근데 표면적인 이유는 뭐였습니까? 어? 저 뭐야, 이야기도 안 하는 거. 하면서 이제 이거 이제 표면적인 이유로 잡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시비 걸고 싶은 거야. 어? 그러니까 얘도 왜 그러겠어? 며느리가요, 굉장히 속상한 거죠. 둘째 딸을 출산하고 나서 며느리는 굉장히 속상한 겁니다. 왜? 아들을 낳아야 대접을 받는데, 그러니까 엄청나게 갈구는 거야. 그러면서 자기는 갈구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야. 말도 안 되지. 그래서 이제 친구와 요 사돈이 대립을 이루고 있는 거고요. 죄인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건 그 당시에 딸 가진 부모들은 다 저런 식이었습니다. 자기 딸이 남의 집 가가지고 본인들도 다 여잔데 아들 낳지 못하면 이렇게 죄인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시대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친구가 서슬이 퍼렇게 말하고 나서 내 소매를 잡아 끌었다. 이대로 가면 어떡하니? 아노니만 못하게. 나는 친구 눈치를 봐가며 모포 위로 살며시 산모의 어깨를 잡았다. 격렬한 떨림이 소나기에 닿자마자 나는 미리 준비한 축하와 위로를 겸한 인사말을 까먹고 말았다. 자, 격렬한 떨림이 소나기에 닿자마자 표시. 자, 이 부분은 뭡니까? 지금 산모가 지금 흐느끼고 있다라는 거죠. 서러워서 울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못 쳐다보지. 그런 거야. 친구는 가자니까 가자니까 시험이 우습게 하는 게 시험이 친구들 안중에 있으려고? 친구는 내 등을 떠다 밀디, 어, 떠다 밀다시피 해서 먼저 문 밖으로 내쫓고 따라 나왔다. 뒤쫓아 나온 사돈 마님은 참회하는 죄인보다 더 기운 없이 고개를 떨구고 파리한 입술을 간신히 들먹여 면목 없다는 소리만 되풀이했다. 자, 이거예요. 계속 면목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면목 없습니다. 이러면서 죄인된 심정으로. 여기까지의 내용, 여기까지의 내용이 첫 번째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내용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딱 하나예요. 일단은 누가? 나의 친구가. 이 친구가 뭐에? 남아 선호 사상에 아주 푹 빠져있는 인물이다 라는 걸 정보를 알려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중략이 나와 있죠. 이 중략이 뭐냐면은 이제 내가, 내가 나의 친구에게 얘기를 들려줘요.
그 얘기 누구예요? 우리 시어머니 얘기. 그 시어머니 얘기를 들려주는 겁니다. 자, 어떤 거냐면 그래서 이제 이거 들려주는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 얘기를 들려주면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게 뭐냐면 액자식 구성의 내화로 보는 거야. 그래서 이 소설은 액자식 구성을 취하고 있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부분 잘 봐야 돼. 자, 내가 첫 애를 뵀을 때 시어머님은 해산딸을 짚어보고 섣달이구나, 좋을 때다, 곧 해가 길어지면서 기저귀를 잘 마를 테니 하시더니 그해 가을 일부러 사람을 시켜 시골에 가서 해산바가지를 구해오게 했다. 잘생기고 여물게 굽고 정한 데서 자란 햇바가지여야 하네. 첫 손자 첫 국밥 지을 미역 빨고 쌀 씻을 소중한 바가지니까 이러면서 후한값까지 미리 쳐주는 것이었다. 그럴 때 그분은 너무 경건해 보여 나도 덩달아서 아기를 가졌다는 데 대한 경건한 기쁨을 느꼈다. 거기 표시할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뭘 느끼는 거예요? 맞아요. 자, 이 시어머니는요. 자, 여기다가 좀 써야 되겠다. 시어머니는 나를 위해 무엇을요? 해산바가지를 정성스럽게 마련합니다. 그래서 이 해산바가지를 정성스럽게 마련하는 이 모습을 통해서 바로 생명의 소중함을 깨달은 거죠. 생명의 소중함. 왜냐하면 이게 지금 아들인지 딸인지 할머니는 모르는 거야. 시어머니는 몰라. 근데 그건 중요하지 않아. 왜? 임신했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야. 자식을 임신했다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정성스럽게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자, 이윽고 정말 잘 굽고 잘생기고 정갈한 두 짝의 바가지가 당도했고 시어머니는 그걸 신령한 물건인 양 선반 위에 고이 모셔두었다. 또 손수장에다가 뽀얀 젖빛 사발도 한 쌍을 사다가 선반에 얹어두었다. 그건 해산 사발이라고 했다. 나는 내가 낳은 첫 아이가 딸이라는 걸 알자 속으로 약간 캥겼다. 왜요? 그 당시에는 오히려 더 심했겠지. 남아 선호 사상이 딸이라는 것 때문에 마음이 약간 편치 않았다는 얘기인 거예요. 외아들을 둔 시어머니가 흔히 그렇듯이 그분도 아들을 기다렸음직하고 더구나 그분의 남다른 엄숙한 해산 준비는 대를 이을 손자를 위해서나 어울림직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태어난 날을 맞아, 어, 맞아들이는 그분에게서 섭섭한 티 따위는 조금도 찾아볼 수 없었다. 그 잘생긴 해산 바가지로 미역 빨고 쌀 씻어 두 개의 해산바 사발에 밥 따로 국 따로 퍼다가 내 머리맡에 놓더니 정성껏 산모의 건강과 아기의 명과 복을 비는 것이었다. 그런 그분의 모습이 어찌나 진지하고 아름답던지 비로소 내가 엄마 됐음에 황홀한 기쁨을 느낄 수가 있었고 내 아기가 장차 무엇이 될지는 몰라도 착하게 자라리라는 것 하나만은 믿어도 될 것 같은 확신이 생겼다. 대문에 인줄을 걸고 부정을 기하는 삼, 칠 일 동안이 끝나자 해산바가지는 정갈하게 말려서 다시 선반 위로 올라갔다. 다음 해산 때 쓰기 위해서였다. 다음에도 또 딸이었지만 그 희색이 만년, 만면하고도 경건한 의식은 조금도 생략되거나 소홀해지지 않았다. 다음에도 딸이었고 그 다음에도 딸이었다. 네 번째 딸을 낳고는 병원에서 밤새도록 울었다. 왜요? 속상한 거죠. 나는 속상했고요. 시어머니한테 죄스러운 마음도 있고요. 안타깝기도 하고요. 막 답답한 거지. 의사나 간호사까지 나를 동정했고 나는 무엇보다도 시어머니의 그 경건한 의식을 받을 면목이 없어서 눈물이 났다. 그러나 그분은 여전히 희색이 만면했고 경건했다. 다음에 아들을 낳았을 때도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닌 똑같은 영접을 받았을 뿐이었다. 그분은 어디서 배운 바 없이 또 스스로 노력한 바 없이도 저절로 인간의 생명을 어떻게 대접해야 하는지를 알고 있는 분이었다까지 과거 회상입니다. 자, 지금 보면은 정성스럽게 마련했고요. 다섯 명의 딸과 아들을 낳았을 때 한결같은 태도. 이걸 취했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는 이 시어머니는 그냥 생명에 대한 생명의 존엄성 추구했던 분이야. 남아선호 사상 같은 거는 애시당초 없었다는 거죠. 이것 때문에 나는 이제 이 시어머니를 너무너무 내가 존경하고 있었던 거야. 자, 근데 요 장면이 왜 떠올랐느냐? 딱 볼게요. 그 다음에 그분이 아직 살아있지 않은가? 그분의 여생도 거기에 합당한 대우를 받아 마땅했다. 나는 하마터면 큰 일을 저지를 뻔했다. 표시해놔. 큰 일을 저지를 뻔했다. 라는 거야. 자, 이제 내화에서 과거 회상 중에 뭐가 있었냐면은요. 바로 이 부분이었죠. 나와 남편은요, 지금 요양병원을 알아보러 가는 중입니다.
왜냐? 시어머니가 치매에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아. 이 간호가 너무 쉽지 않아. 그래서 이제 요양병원을 알아보러 가는 중에 중간에 자 잠시 쉬다가 박을 봅니다. 박. 박을 보고 과거를 회상하는 거야. 자, 이 박을 보고 떠올렸던 게 바로 뭐예요? 시어머니가 해줬던 해삼 바가지를 떠올렸던 거야. 자, 이 과거가 딱 떠오르니까 어때? 갑자기 어우, 내가 미친 짓 할 뻔했구나 라고 해가지고 다시 요양병원 어, 알아보지 않고 집에서 어, 간병을 합니다. 몇 년 동안? 삼 년 동안. 그리고 이제 편안히 모셨다라는 이야기가 뒷부분에 나오는 거예요. 자, 볼게요, 이제. 나는 남편이 막걸리병을 다 비우기도 전에 길을 재촉해 오던 길을 되돌았다. 막걸리병이 뭐냐면 이제 잠깐 남편이 힘들다 그래서 어, 거기 이제 그 중간에 있는 음식점에 들어가갖고 이제 본 거야. 거기서 이제 바가지를 본 거였거든. 자, 암자 쪽을 등진 남편은 더 이상 땀을 흘리지 않았다 표시. 자, 남편이 땀을 흘렸던 이유는 그 어머니를 요양병원에 모셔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죄스럽게 생각해. 하지만 부인이 힘들다는 걸 알면 알기 때문에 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남편의 어떤 답답한 마음이 있었겠지. 그래서 그것을 벗어났기 때문에 더 이상 땀을 흘리지 않는 거야. 어. 어, 시어머님은 그 후에도 삼 년을 더 살고 돌아가셨지만 그동안 힘이 덜 들었다는 얘기는 아니다. 그분의 망령은 여전히 해기하고 새록새록해서 감당하기 힘들었지만 나는 효부인 척 위선을 떨지 않음으로써 조금은 숨구멍을 만들 수가 있었다. 너무 속상할 때는 아이들이나 이웃 사람의 눈치 볼 것이 없이 큰 소리로 분풀이도 했고 목욕시키거나 옷 갈아입힐 때는 아프지 않을 만큼 거칠게 다루기도 했다. 너무했다 뉘우쳐지면 즉각 애정 표시해도 인색하지 않았다. 뭐 했다는 거예요? 솔직하게 힘들면 힘들다 표현하면서 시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모셨다는 겁니다. 왜? 해삼바가지를 생각하면서. 시어머니는 나를 그 어떠한 상황에서건 동등하게 대접을 해줬어. 나 역시 시어머니가 아프건 안 아프건 간에 동등하게 대접해야 된다는 걸 깨달았던 거야. 그래서 그 깨달음을 실천하는 게 바로 이 장면이 된 겁니다.
자, 어, 위, 어, 어디 갔니? 자, 위선을 떨지 않고 마음껏 못된 며느리 노릇을 할 수 있고부터 신경 안정제가 필요 없게 됐다. 자, 못된 며느리 표시. 이 못된 며느리라는 건 진짜 못된 며느리라기보다는, 자, 의미가 뭐예요? 못된 며느리는요, 솔직하게. 자, 못된 며느리. 못된 며느리의 의미는 그 솔직하게. 솔직한 며느리로서 이제 어, 이걸 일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솔직한 며느리의 모습을 보였다는 거예요. 자, 못된 며느리로 노릇을 할 수 있고 신경 안정제가 필요 없었다. 그전에는 신경 안정제를 먹고 샀으니까. 시어머니도 나를 잘 따랐다. 마치 갓난아기처럼 천진한 얼굴로 내 치마꾸리만 졸졸 따라다녔다. 외출했다 늦게 돌아오면 그분은 저녁도 안 들고 어린애처럼 칭얼대며 골목 밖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곤 했다. 임종 때에 그분은 주름살까지 말끔히 가셔, 어, 가셔 평화롭고 순결하기가 마치 그분이 이 세상에 가 태어날 때의 얼굴을 보는 것 같았다. 나는 마치 그분의 그런 고운 얼굴을 내가 만든 양 크나큰 성취감에 도취했었다. 결국 이제 편안하게 이제 어떻다는 거예요. 어, 마음을 정리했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은 어, 내가 이제 요양병을 알아보러 가는 중에서는 요때는 뭐야? 나나 남편이나 다 뭐가 있어요? 스트레스란 말이야. 나는 어떤 게 스트레스야? 시어머니를 모시면서 신경안정제를 먹을 정도로 힘들었다는 얘기야. 남편은 그러한 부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머니를 모시고 가야 되는 거니까 아, 어, 뭐 이게 마음에 내키진 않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그게 이제 불편했던 거야. 하지만 이거를 떠올리면서 내가 다시 알아보지 않고 집에서 간병하는 이걸 통해서 이것이 바뀌는 거죠. 플러스로 바뀌는 거죠. 심리가 변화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해됐죠? 심리가 변화하는 과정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내용 정리는 다 됐죠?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좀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제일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정리를 할게요. 자, 여기다가 정리를 해줄게요. 첫 번째, 자, 상징적 소재를 통해서 주제를 강화합니다. 당연히 상징적 소재 뭔지 알지? 해산바가지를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대립적, 대립적 존재. 이걸 통해서 역시 주제를 강화해요. 자, 여기서 대립적 존재는 누굽니까? 그치? 나의 친구와 시어머니. 남아 선호 사상. 여기 뭐예요? 그냥 평등 사상.
이렇게 친구와 시어머니의 이런 태도를 통해서 바로 대립적인 존재, 인물을 통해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 보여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인물의 심리와 태도가 변화하는 과정을 통해 서사가 진행이 되고 있죠. 서사가 진행되는 게 인물의 심리와 태도가 변화하는 양상에 따라 달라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 근거는 뭐였습니까? 즉 해산 바가지를 통해서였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무슨 구성요? 액자식 구성을 취하고 있다. 음. 액자식 구성을 취하고 있다라는 거 나타나고요. 대부분 뭐 이 정도 보면은 거의 음, 틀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됐죠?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자, 문제 하나만 볼게요. 여기서 문제가 해산바가지 문제가 이제 있습니다. 자, 사 번 문제를 잠깐 볼게요. 사 번 문제 보세요. 자, 사 번 문제를 보면은 보기를 바탕으로 가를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자, 보기의 내용 봐봐. 해산바가지는 우리 사회에 나타나는 고부간의 갈등을 소재로 하고 있다. 전반부는 아들을 낳은 산모를 찾은 방문객들의 대화와 나의 친구를 통해 우리 사회에 만연한 남아 선호 사상과 이로 인한 고부간의 갈등을 드러내고 있다. 후반부에는 치매에 걸린 시어머니를 부양하면서도 힘든 인생을 못하지 못하는 나의 모습을 통해 여성에게 지워진 사회적 굴레를 보여주고 있다. 결국 나는 시어머니를 맡길 수용기관을 찾아가던 중 과거를 떠올리고 자신의 태도를 성찰하면서 시어머니를 통해 고, 성, 생명의 고귀함에 대해 되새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벌써 힌트가 나왔어. 자, 정답은 이 번이죠. 왠지 알아? 잘 생각해봐. 왠지 알아? 자, 보기의 맨 마지막에 뭐라고 됐어요? 시어머니를 통해 생명의 고귀함에 대해 뭐한다? 되새긴다. 자, 이미 나는 과거에 해산바가지를 통해서 생명의 소중함에 대해서 깨달았어. 맞지? 근데 그 뒤에 내가 나중에 요양병원에 모실 거라는 생각을 하고 요양병원 가다가 다시 한번 깨닫는 거야. 그래서 뭐예요? 되새긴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쵸? 근데 이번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맨 마지막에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난 뒤에야 뭘 깨닫는데요? 생명의 고귀함에 대해 처음으로 깨닫게 됐다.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 되는 거야. 자, 보기의 문제는 대부분 보기 안에 답이 있다라는 거 계속 강조하고 있어. 그래서 보기 활용 문제에 대해서 항상 틀리지 않게 잘 접근하는 법을 배워야 되겠습니다. 바리데기 같은 경우는 그 같이 있는 바리데기 같은 경우도요.
뭐 중요하다고 하지만 이게 무가의 형태이기 때문에 고전 산문에서는 잘 나오지 않을 거라고 예측이 돼서 선생님이 뺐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하지 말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어, 열심히 하고 우리 다음에 이제 구월 모의고사를 보게 되는데 구월 모의고사 보고 나서 학원에서 만나갖고 우리 열심히 한번 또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다음 시간에 봐요.